안녕하세요. 포천경찰서 강력팀 팀장 황승하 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팀 이수호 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재갑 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세 분이 오셨어요.
일단 후배들 소개가 짧은 걸 봐서는 세 분이 한 팀에 근무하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재갑이는 2022년 8월에 저희 팀으로 왔고 수호는 실종팀에 있다가 작년 1월부터 함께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제 한 팀에서 이렇게 다 같이 나오셨네요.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후배 형사님들이 약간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No.
네, 여기 딱 각 잡고 이렇게 앉아.
수호 형사님은 거의 뭐 주먹을 꽉 쥐고 이렇게
뭐 이게 딱 이렇게 쥐고 딱 이러고 계셔가지고 어우.
긴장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약간 좀.
긴장을 했습니다.
네. <laughs>
수호 형사님 혹시 억지로 끌려온 거면 저한테 구조 요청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신호 주시면 제가 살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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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세 분이 친한 건 확실히 맞습니다. 네, 다행히도 특히나 이 사건을 해결하고 나서 요 팀의 이 마무리가 참 독특하다 그래요.
마무리가 독특하다? 보통은 간단하게 뭐 소주라도 한잔 하지 않나요?
소주요?
아닌가?
그럼 저는 양주로 가겠습니다.
양주!
<laughs>
그냥 소주, 소맥이죠, 소맥.
대개는 동료 형사님들과.
그럼요. 시원하게 한 잔씩 하고.
삼겹살이나.
그쵸. 땡! 자, 어떻습니까?
저희가 셋 다 술을 이제 안 마십니다. 다른 팀 형사님들 큰 사건 해결하시고 의기투합하러 이제 삼겹살집 가실 때 저희는 사무실에서 손을 조용히 포갭니다.
손을 포갠다고요?
파이팅! 이렇게
네, 요렇게.
이거는 뭐 시작할 때도 하고 끝날 때도 그냥 하는 그냥.
이렇게 포개는 거예요. 포개요. 이렇게 손을 포개는 거죠.
저희 해보자면
어떻게 하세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똑같습니다.
사건이 끝났어요.
네.
사무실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외치고 서로 안아주고 각자 집으로 갑니다.
네. 파이팅! 아,
저희는.
정말 야.
진짜로.
아, 진짜 재미없게 사시는군요. 좀 이렇게 사건을 해결하고 나면 뭔가 이제
네. 대개는 대포집이라고 해야 되나요? 회포를 풀기 마련이죠.
그쵸.
근데 이 팀은 그런 게 없습니다.
30년 동안 이런 팀 처음 봤어요, 저도.
이게 근데 누군가는 마음에 아, 그래도 한잔 하거나 밥이라도 먹고 싶을 수 있는데 합의가 된 거겠죠, 이 세 분이?
네, 처음에 팀에 와서 뒤풀이 없다는 얘기에 내가 갈 곳이 바로 이 팀이었구나 싶었습니다. 셋 다 성향이 비슷해서 집에서 가족들이랑 있는 걸 좋아하고요. 그래서 비번에는 서로 연락 안 하는 게 저희 팀만의 룰이거든요. 오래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아, 비번할 때 연락도 안 해?
천생연분이에요.
아니, 천생연분인 건 좋은데 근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사건을 해결하죠?
해결만큼은 또 기가 막히게 해내는 파이팅이 넘치는 정말 그런 팀인데요.
아.
즐겨봐 이 채널.